서울 강서구가 주민 스스로 동네 공원을 가꾸는 공원 돌보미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이달부터 연말까지 동네 공원을 아름답고 깨끗하게 가꿔나갈 공원 돌보미를 상시 모집합니다. 관내 기업과 초중고등학교, 이 인 이상의 단체 또는 참여 의지가 있는 강서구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원 돌보미 대상 공원은 근린공원과 어린이공원 등 모두 백사십오 곳입니다. 울산시에 따르면 북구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오는 삼십 일 개관식을 하고 업무에 들어갑니다. 이에 따라 울산 지역 다섯 개 구군 전체에 육아지원 컨트롤타워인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설치돼 아이 낳아 기르기 좋은 울산을 만들어가는 초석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요 시설은 그림책 장난감 도서관, 놀이체험실, 프로그램실, 시간제 보육실, 다목적실, 상담실, 치료실 등입니다. 서울 성동구가 사물 인터넷을 활용해 미세먼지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하이브리드 공기청정 시스템을 구립 어린이집에 전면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지난해 시월 성수 일 가동 성일 어린이집 일, 이 층 보육실 창문마다 총 아홉 개의 하이브리드 공기청정 환기 시스템을 설치했습니다. 서울 동작구가 응급상황 발생 시 주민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구조 및 응급처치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지난해 주민 육천삼백삼십오 명, 교사 구백사십사 명, 민방위 대원 육천오백십일 명 등 총 이만 삼천오백이십삼 명에 대해 수요자 중심의 구조 및 응급처치 교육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울산시와 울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는 건강취약계층인 아동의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방역용 소독기 이백 대를 울산시 어린이집 연합회에 전달했습니다. 지원되는 방역용 소독기는 울산시 어린이집 총연합회와 다섯 개 구군 육아종합지원센터 간 협약을 통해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대여합니다. 서울 종로구가 아이돌보미 파견과 씨씨티비 무상대여 등 아이 키우기 좋은 종로 만들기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종로 만들기 사업은 아이 돌봄 지원 사업 활성화, 어린이집 운영 개선, 방과 후 돌봄 체계 구축, 우리 동네 놀이터 조성 사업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울산시 중구가 여름철 폭염 완화와 온실가스 저감을 위해 추진한 그린커튼 사업을 완료했습니다. 중구는 지난 일월부터 지역 내 국공립 어린이집 세 곳을 대상으로 그린커튼 조성 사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린커튼은 식물을 이용한 커튼으로 건물 외벽에 설치함으로써 여름철 태양광과 복사열을 차단해 실내 온도를 사 도가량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서울 도봉구가 코로나십구 예방과 확산 방지를 위해 지난 십구일 구내 어린이집 이백십사 개소에 아동용 마스크와 성인용 마스크 총 오만 팔천 개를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어린이집 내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보건용 마스크를 재원아동 육천육백여 명 대상으로 일 인당 여섯 개씩, 보육교직원 천팔백여 명 대상으로 일 인당 일곱 개씩 배부했습니다. 서울 마포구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되자 어린이집 이백이 곳에 방역물품을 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배부된 방역물품은 휴대용 손소독제 이만 개와 향균 인견 마스크 일만 팔천 매입니다. 정부가 어린이집, 보건소, 의료기관, 공공임대주택 등 취약계층 이용시설에 대해 노후 건축물 에너지 성능 개선 사업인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우선 추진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올해 제삼 차 추경안에 사업 추진을 위한 이천삼백오십이억 원의 예산을 반영해 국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합천군은 민식이법 도입에 따라 어린이 등 교통약자의 교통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 어린이 보호구역 개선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합천군은 초등학교 열일곱 곳, 유치원 세 곳, 어린이집 한 곳 등 총 스물한 곳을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전국 어린이집 유치원에 생활방역 매뉴얼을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식약처는 국무총리 주재 제이십일 차 식품안전정책위원회에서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정부 차원에서 범국민 식사문화 개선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우선 전국의 이백이십오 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통해 소규모 어린이집, 유치원의 급식시설에 대한 위생 안전점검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생활방역 교육을 실시하는 등 현장도 지원합니다. 농협 강원지역본부가 어려움을 겪는 미혼모 가정을 위해 춘천 마리아의 집을 방문해 삼백만 원 상당의 육아용품 꾸러미 등 출산용품을 지원했습니다. 출산 육아용품 꾸러미는 아기띠, 유아용 식기, 마스크 소독기, 이불 패드, 손소독제, 체온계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서울 종로구가 우리 동네 놀이터 사업의 설계 공모 당선작을 발표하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열한 곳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종로구는 자연 친화적인 디자인, 유아부터 어르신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유니버설 디자인 적용에 주안점을 두고 계획부터 관리까지 사업 전 과정에 어린이와 주민들의 참여와 소통을 유도해 협치행정을 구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서울 강동구가 저소득층 출산 가정의 양육 부담을 덜기 위해 기저귀와 조제분유 지원 사업 대상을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만 이 세 미만 영아가 있는 저소득층 가정에 육아 필수재인 기저귀와 조제분유 구매 비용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전남 진도군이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를 위해 의신면 사천리 물놀이장을 휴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최근 코로나십구 감염증이 전국으로 재확산되는 추세를 고려해 휴장을 결정했습니다. 경남 양산시가 상반기 공동육아 나눔터 설치 지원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공동육아 나눔터는 부모들이 모여 양육과 관련된 정보를 공유하고 자녀를 함께 돌보는 활동을 통해 가족 기능을 강화해 나가고자 여성가족부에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전북 정읍시가 아동들의 정서적 교육과 건강한 성장을 돕기 위해 유아숲 체험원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읍사공원 일원에 조성된 체험원은 아동들이 산림의 다양한 기능을 체험해 전인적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시설입니다. 경북 울진군이 오는 구월 공공산후조리원을 개원합니다. 울진군 의료원이 위탁 운영하며 의료원 내 분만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와 연계해 운영합니다. 군은 이번 공공산후조리원의 설치로 임산부의 산전관리와 출산, 산후관리까지 원스톱 진료가 가능해짐에 따라 임산부에 대한 체계적인 건강관리가 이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산 중부소방서 일일구 안전체험장에 일일구 안전인형 극장이 열립니다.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병 예방 인형극을 비롯해 어린이 등하굣길 안전을 책임질 교통안전 인형극, 울산에 특화된 산업안전 인형극 등 다양한 분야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엄준욱 울산소방본부장은 중부소방서 일일구 안전인형 극장의 공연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한다고 전했습니다.